지구에서 가장 고립된 장소 top 6, 디에고 가르시아 섬. 인도양에 위치한 이 섬은 영국의 해외 영토예요. 미군 기지가 위치하고 있어 외부와의 접근이 엄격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바렌츠 섬, 얼음과 눈으로 뒤덮여 있어요. 극한의 고립을 자랑합니다. 인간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죠. 나우루 섬, 태평양에 위치한 작은 섬이에요. 과거 인광석 채굴로 알려졌지만 자원이 고갈되면서 고립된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케이프 혼, 칠레 남단에 위치한 매우 고립된 지역입니다. 극한의 날씨와 험한 바다로 유명하고요. 위치와 환경 덕분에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쉽지 않다고 해요. 파라오 섬, 이집트 홍해에 위치한 작은 섬입니다. 고대 유적지와 함께 유명하지만 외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섬의 접근성은 제한적입니다. 파타고니아, 세계에서 가장 외진 곳 중 하나인데요. 대자연의 풍경을 느낄 수 있지만 접근이 어려운 지역입니다. 또 다른 랭킹 리뷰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